이번에는 현재 시트가 아닌 다른 시트나 또는 통합 문서의 셀 또는 범위를 수식에서 참조하는 3차원 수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준비된 데이터가 1월에서 6월까지의 각 부서별 비용의 값을 나타내는 시트입니다. 이 6달치의 시트에 있는 값을 집계라고 하는 시트에다가 취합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집계라는 시트를 선택을 하고 비용의 합을 구할 셀 C3셀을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에 수식 메뉴를 이용해서 자동 합계 도구 단추를 눌러 sum 함수가 입력이 되도록 해줍니다. 자동 합계 도구 단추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직접 sum 함수를 손으로 입력을 해도 무관합니다. 먼저 1월이라는 시트를 선택을 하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6월 시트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비용셀 C4셀을 선택합니다. 감사관실의 비용의 합을 구할 거기 때문에 C4셀을 선택하면 되죠. 이때 선택할 때 sum 함수의 도움말이 C3셀을 가리고 있다면 방금처럼 이렇게 도움말은 옆으로 치워두면 됩니다. 자, 그러면 수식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equal sum 합계를 구하라. 1월 콜론, 즉 1월에서 6월까지 라는 뜻이겠죠. 1월에서 6월까지 여기에 느낌표 표시가 있는데 이 느낌표 표시가 바로 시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1월에서 6월 시트에 C4셀을 합을 구하라 라고 한다면 6개의 시트에 C4셀, 즉 감사관실의 합을 구하는 수식이 만들어지겠죠. 자, 이때 엔터를 치게 되면 어떻습니까? 집계라는 시트에 감사관실의 비용의 합이 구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채우기 핸들에서 마우스를 맞추고 더블 클릭을 하면 나머지의 부서에도 비용의 합이 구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런 방법으로도 결과를 구할 수 있고, 이번에는 비용의 합계 구해놓은 걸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C3셀에서 C11셀까지, 즉 감사관실에서 행정자치국의 비용의 합을 구할 셀 범위를 미리 블럭을 지정합니다. 자, 이때 자동합계 도구 단추를 누르면 sum 함수가 입력이 되죠. 같은 방법으로 1월 시트를 선택하고 Shift를 눌러서 6월 시트를 선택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감사관실의 비용 셀 C4셀을 선택하고, 이때는 수식이 완성됐다면 이때는 이제 엔터를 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결과를 구하려고 하는 셀 범위를 미리 블럭을 지정을 하고 수식을 만들었었죠. 마무리할 때는 컨트롤 엔터를 칩니다. 그랬더니 어떻습니까? 범위를 지정했던, 즉 블럭을 지정했던 비용의 합을 구할 그 범위에 수식을 복사하지 않더라도 이미 결과가 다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셀 하나를 선택하고 결과를 구한 다음에 수식을 복사하는 방법이 있었고, 미리 결과를 구하려고 하는 범위의 블럭을 지정하고 수식을 만든 다음에 마무리에 컨트롤 엔터를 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연속 범위의 결과를 구할 경우에는 미리 블럭을 지정하지 않고 첫 번째 방법을 일반적으로 많이 쓰지만, 언제 이렇게 미리 범위를 지정해 놓고 수식을 만드느냐 하면 떨어져 있는 범위, 결과를 구하려고 하는 범위가 연속된 범위가 아니고 떨어져 있는 범위의 결과를 구해야 한다면 지금처럼 미리 셀을 선택하고 수식을 만든 다음에 컨트롤 엔터를 이용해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쉽게 3차원 수식을 이용한다면 여러개의 시트에 대한 합을 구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합을 구하려고 하는 시트의 개수가 지금처럼 6개 정도라면 충분히 한 화면의 시트가 보이기 때문에 결과를 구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집계를 구하려고 하는 시트 수가 한 화면에 보이지 않을 만큼 시트 수가 많다면 왼쪽에 있는 수식을 작성하는 중에 왼쪽에 있는 시트 이동 버튼을 쓴다라는 건 굉장히 힘든 작업입니다. 또는 불편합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결과를 구하느냐 하면, 자, 지금 예제가 그런 예제는 아니지만 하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합니다. 자, 먼저 자동 합계를 누르고 첫 번째 시트, 합계를 구하려고 하는 첫 번째 시트를 선택하고 Shift를 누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시트를 선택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C4셀, 비용셀, 감사관실 비용셀을 선택하죠. 그럼 실제로 수식은 첫 번째 시트와 두 번째 시트의 감사관실의 비용의 합이 구해지는 결과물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수식을 만들어 두고 어떻습니까? 여기 시트 이름을 마지막 시트 이름으로 변경을 해주는 겁니다. 수식만 볼 줄 안다면 시트 개수가 아무리 많더라도, 즉 한 화면에 시트 수가 보이지 않는 만큼 많은 시트 수라더라도 이렇게 간단하게 취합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떠셨습니까? 3차원 수식 정말 마음에 들죠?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